하나, 둘.
네? 이거 아닌가?
두 번을 움직이잖아.
응.
하나, 여기서 둘 때도 움직일 수 있고, 셋 때도 움직일 수 있어.
네.
근데 이 두 번 다 안 움직여서 공을 못 맞춘 거면은 이제 그냥 친 거지. 눈 감고 친 거야.
예.
여기서 하나에서 둘 잡을 때 높이가 달라져야 돼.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, 좀 낮은 것 같으면 이렇게 내려가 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좀 불안하게 치는 거야. 둘, 그렇지. 둘, 그렇지. 둘, 그렇지. 하나, 둘, 그렇지. 둘, 그렇지. 그리고 그것도 있어. 힘을 100을 줬어. 100을 가지고 여기까지 유지하면 좀 힘들지.
힘들어요.
그러니까 뭐 60, 70 뭐 이 정도에 있으면 별로 안 힘들 거고, 나중에 더 잘 치면은 막 한 10, 20에서 100까지 올리면서 치는 그런 느낌으로 나는 거고 할 건데, 지금 백드라이브 걸고 하드드라이브 걸면 어디 공을 더 빨리 치는 것 같아?
음. 여기 공.
여기 공을 빨리 치지. 그래서 백을 칠 때 박자는 하나 둘이라고 가정을 하는 거거든. 그러면 얘는 하나 둘 셋 이라고 가정을 하는 거야.
하나, 둘, 셋.
보면은 백을 치면은 거의 이제 왼손을 보면 여기서 맞춰야지 가져갈 수 있잖아. 이거보다 늦게 맞으면은 못 가져가잖아. 근데 화 같은 경우는 얘를 당길수록 좀 가져가기가 편하지. 그리고 기본적으로 백 준비를 하잖아. 커트를 하고 불규칙을 해볼 건데, 커트하고 이게 하나야. 하나 둘 오면 바로 둘, 하나 둘 오면 바로, 하나 하고 오면 하나 둘 셋에 얘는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, 하나 둘, 하나가 안 됐으니까 둘도 늦었지. 얘는 보고 잡으면 아마 늦어서 못 잡을 거야.
바로 이렇게 줘.
미리 어느 정도 잡아놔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, 그러니까 봐봐. 하나 둘 셋은 끊기고 하나 둘은 안 끊기잖아. 느리게 오더라도 하나 둘이 돼야 돼.
음.
그러니까 하나, 예를 들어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번이 끊겨버리면 박자가 안 잡히는 거고, 하나 둘 돼야 되는 거고, 화는 하나 둘 이렇게 끊겨도 칠 수가 있어. 둘, 하나 둘 뻗어.
네.
하나 둘, 하나 둘 셋 이렇게. 이거 빨리 친 거 같지? 그러니까 얘는 하나 둘 셋이 좀 더 여유가 있는 거고, 얘는 바쁜 거야, 백 쪽은.
네, 빨리.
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 늦어 늦어. 둘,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 그렇지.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, 셋. 오케이. 요 타점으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. 얘랑 얘랑 근데 한 박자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, 만약에 공이 빨리 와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빨리 오면은 얘를 하나 둘 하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을 빨리 하는 거야. 하나 둘 셋 이렇게 빨리 하는 거고, 얘는 빨리 오면 하나 둘, 느리게 와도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박자가 이해돼?
음. 네.
하나, 둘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하나가 안 돼 있었어, 근데. 하나, 둘. 늦잖아. 하나가 안 돼 있어, 지금. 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둘. 그렇지. 얘는 약간 미리 빼야지 칠 수 있을 거야.
네.
미리 안 빼면 못 쳐. 이거 백쪽 같은 경우는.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나뉘어야 돼. 다시. 하나, 둘, 셋. 둘이 조금 잘못된 거지. 그러니까 하나에서 보는 거고, 그러니까 백쪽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서 잡는 거야. 칠 준비를 잡는 거지. 잡고 둘 때 쳐야 되는 거고, 하쪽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서 보고, 그러면은 오는 걸 어느 정도 보잖아. 둘을 가면서 얘를 잡는 동작을 해야 돼. 하나에서 내가 눈으로 봤어? 근데 공이 여기 있어? 그럼 둘 동작 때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얘를 맞춰가는 거고, 만약에 둘 동작에 맞춰가는 거야.
아,
근데 커트볼 같은 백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하나에서 잡고 나오면서 맞추면서 쳐야 되는 거면, 얘는 하나에서 보고 둘 때 위치를 어느 정도 잡을 수 있으면 잡는 거야.
음,
이해돼?
음.
그렇게 한번 해보자. 하나, 둘, 다시.
늦었다.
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그렇지. 이렇게 둘 때 움직여줘야 되는 거야. 하나, 둘. 하나, 둘. 그렇지. 이게 둘 때 움직여서 잡았으면은 그냥 치면 되고, 둘 때 못 잡으면 셋 때 치면서 움직이는 거야.
움직이면서.
그러니까 둘에 못 잡았어. 그럼 셋이라도 또 가야 되는 거야.
아,
근데 결국은 얘는 짧게 두 번 잡을 수 있는 거고, 얘는 한 번밖에 못 잡아.
음, 네.
그래서 보통 포핸드가 더 안정적으로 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커트를 해야겠는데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하나, 둘, 이렇게. 하나, 둘, 이렇게. 하나, 둘, 셋.
와,
그렇지. 이거는 너가 세 번 다 잡은 거지.
네, 네.
보고 두 번 잡은 거잖아. 이러면은 치는 거야. 이제 조금 빨랐던 거지.
음,
그래서 이게 보면 잘 치는 애들 보면 화 칠 때 막 몇 번씩 움직이잖아. 그게 이런 식으로 잘라서 미세 조정하는 거야.
음.
그러면 실수할 일이 별로 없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하나가 안 돼 있었어. 하나, 둘. 힘 주고. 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
아이고!
하나, 둘, 셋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하나, 둘. 하나, 둘.
둘을 잡을 때 두 발이 다 뛰어야 되는 경우가 있을까? 백 쪽에서 칠 때?
없어요?
백 쪽은 이 정도만 치잖아. 너가 지금 이만큼을 코스를 잡는 게 아니잖아.
네.
그럼 하나 했어? 네. 하나 했어? 좀 일로 오면 중심으로 가고 이쪽으로 하면 좋아. 이러고 있다가 이거를 이게 중심으로 가서 치는 게 정확한 건데 너는 이만큼만 와도 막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. 그러니까 헛방이 많이 치는 거야. 그러니까 두 발을 다 뛸 정도인 공을 백드라이브를 안 건다는 마인드로 하는 거야.
음.
지지가 어딘가 돼 있어야지 중심주의가 편한데 백드라이브 걸 때 이거를 막 이렇게 두 발을 다 떼어버리면 힘주기가 좀 쉽지 않을 거야. 하나, 둘, 그렇지. 하나, 둘, 셋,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움직여야지. 하나, 둘, 셋. 이렇게. 하나, 둘, 이렇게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힘 줘야지, 끝까지. 하나, 둘, 셋. <laughs>
애매하지 않았어요?
근데 박자는 얼추 맞는데 힘을 못 준 거.
하는 게? 아.
그리고 하나하고 둘 때 잡잖아. 둘 때 잡을 때 이런 식으로 벌어져 있는 공이 낮게 오는 게 보이잖아, 커트니까. 둘 때 잡을 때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때 얘도 모아줄 수 있으면 좀 더 정확하게 칠 수 있는 거야.
음.
그리고 이거 하나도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어차피 커트가 오는 걸 알고 있으니까 하고 약간 이렇게 모아져 있어야 내가 이쪽으로 튕기든 이쪽으로 튕길 수가 있는데 너무 뻣뻣하게 있으면 움직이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어.
음.
자, 하나, 둘, 그렇지. 바로 나와야 돼. 하나, 둘, 늦어. 늦지? 하나, 둘, 그렇지. 너가 지금 엄청 빨리 치려고 그러는데 늦는 게 있지.
네.
이게 이제 게임하면 백드라이브를 못 거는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. 밀려서 못 걸어.
어.
이게 힘이 부족하고 그런 게 아니라 얘도 생각하고 얘도 생각하고 막 생각하는 거야.
응.
근데 그 박자로 나오면 백은 못 건단 말이야. 백은 거의 올라오면 따닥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생각하다가 오면 늦어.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두드려 맞고 막 그렇게 되는 거야. 바로 나와야 돼. 하나, 둘, 그렇지. 느리게 하면 하나, 둘 이렇게. 그러니까 하나, 둘, 하나, 둘. 느리게 오면 하나, 둘 이렇게. 멈춤이 없는 거야. 하나랑 둘밖에 없으니까 하나 때 끊기면 안 돼. 근데 화 같은 경우는 느리게 오면 하나, 둘 이렇게 정지 구간이 있어도 되거든. 근데 얘는 하나, 둘, 셋 이렇게는 못하는 거야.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렇지. 너무 기다렸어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발 다 둘 때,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둘 때 잡아놓고, 하나, 둘.
아.
하나, 둘, 셋. 힘을. 하나, 둘, 셋.
이거 아닌가?
둘을 못했잖아, 지금. 공은 여기 있었는데 하나 가운데 오는 거 봐서 이렇게 잡았어. 근데 멀었지.
네, 뭐로?
그럼 셋 때 따라가야지.
아, 왼발로?
왼발이든 오른발이든 셋이라도 따라가야 돼. 여기 화쪽을 칠 때는 좀 더 정확할 수 있는 게 두 번을 움직이잖아.
응.
하나, 여기서 둘 때도 움직일 수 있고 셋 때도 움직일 수 있어.
네.
근데 이 두 번 다 안 움직여서 공을 못 맞춘 거면은 이제 그냥 친 거지. 눈 감고 친 거야.
예.
하나, 둘, 셋. 그렇지. 하나, 하나, 둘, 셋. 맞춰놓고. 하나, 둘. 하나 안 했어.
아이고.
하나, 둘. 그렇지. 바로 나오고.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이렇게 맞춰놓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좀 짧아도. 하나, 둘. 둘 때 들어왔어야겠지.
아.
그러니까 하나를 봤잖아. 이쪽으로 오는 걸 보고 둘을 빼잖아.
그래서 둘 때 뺐는데 짧으니까.
근데 그 전에 그 짧은 거를 봤어야 된다.
아, 전에?
이걸 다 했는데 공이 짧아. 그게 아니라 그 전에 봐서 둘을 이렇게 빼는 게 아니라 약간이라도 이런 식으로 뺐어야 된다. 둘, 하나, 둘. 그렇지. 따라와주세요. 하나, 둘. 백 좀 먼저 하고. 하나, 둘. 그렇지.
죄송해요.
하나, 둘, 셋. 이거는 둘 때 좀 들어왔지.
네.
그리고 셋 때 또 들어왔지.
네.
이렇게 돼야 이 짧은 공을 치는 거야. 잔발 두 번 딱딱 해야. 한 방에 움직이기 좀 쉽지. 이러고 있다가 짧게 오는 걸 봤다가 이렇게 치기는 지금 단계에서는 쉽지 않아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낮게와 똑같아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준비 안 하고 있어, 백주. 하나, 둘. 위로 끌어야지. 하나, 둘. 하나, 둘. 그죠? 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오, 둘 때 좀 잘 잡은 것 같아?
네.
약간 앞으로 온 것 같아?
살짝.
이렇게 살짝만 와도 쳐져. 그러면 이게 반대로 길게 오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. 민볼 같은 경우 길게 오잖아. 그럼 얘도 다 하나, 둘, 셋이잖아. 그럼 둘 때 내가 좀 물려야 되는 거야.
물려서.
그리고 셋 때 뭐 다시 오는 한이 있어. 근데 보통 빼는 동작에서는 이렇게 가만히 있고 칠 때만 움직이려고 그러면 타점 잡기가 좀 어렵다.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뭔가 안 된 것 같으면 컷해야지. 하나, 둘. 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둘 때 왔으면 좋았겠지.
네.
근데 둘 때 못 왔으면 셋 때라도 많이 와야 되는 건데.
가긴 갔어요. 네, 짧았나 봐요.
근데 그만큼 움직일 능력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한 스텝을 이렇게 많이 뛰고 밸런스를 유지하는 게 짧게 움직이는 것보다 어렵겠지. 그래서 그런 공들이 부정확해지는 거라고 생각하면. 내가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치는 거랑 이렇게 치는 거랑 전자가 더 정확하겠지.
네.
그렇게 하려고 이제 의식을 하라고. 하나, 둘, 셋. 힘 주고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
하나, 둘. 어디 가는 거야?
준비 안 했다.
하나, 둘. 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둘 때 눌러야 돼. 하나, 둘, 셋. 위치는 맞는데 높이가 안 맞다. 이게 지금 낮은 공일 건데, 그러니까 내가 좀 한 요 정도 줄 때가 있고 조금 더 낮게 줄 때가 있잖아.
음. 네. 네.
그러면 여기서 하나에서 둘 잡을 때 높이가 달라져야 되는 거야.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좀 낮은 것 같으면 이렇게 내려가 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좀 불안하게 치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다시 내려온다 이거. 하나, 둘, 셋. 더 눌러야 돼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하나, 둘. <laughs> 하나, 둘.
네.
몇 개만 하고 오면은 백 준비 아예 안 하는.
아, 안 봐서.
이러고 있잖아, 이러고. 이거 어디 준비야?
네. 화 준비. <laughs>
<laughs> 하나, 둘, 끌어. 하나, 둘, 나이스. 하나, 둘. 못 내려갔지?
네.
근데 딱 줄 때 벌써 알았지, 못 칠 거. 근데 원래는 게임을 해. 그러면은 하고 여기서 못 잡았어. 그러면 치면 안 돼.
커트.
어차피 치면 안 들어. 그러면은 거기서 뭐 이렇게 넘기든 커트를 하든 해서 하는 건데, 지금은 연습이니까. 만약 그래도 쳐야 된다면 힘을 더 줘야 될까, 덜 줘야 될까?
더 줘야.
힘을 엄청 많이 줘가지고 이렇게 구겨 넘기기라도 해야 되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다시 힘 주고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더 내려가야 돼. 하나, 둘. 또 준비 늦었어.
네.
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오! 나이스, 잘 잡았어. 알겠어? 약간 이렇게 딱 정해놓고 너가 속으로 좀 세도 돼.
네.
그러니까 박자가 늦거나 빠르거나 이런 경우는 아마 뭐 하나 둘에 친 거나 하나 둘 셋 넷에 치거나 이럴 수도 있거든.
음.
그래서 민볼을 한번 줘볼 건데 이것도 똑같아. 그냥 템포만 빨라지는 거야. 커트볼 하나 둘이면 민볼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야.
오, 오, 오.
그냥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거든. 그래서 백 쪽에 계속 주다가 미들에 주면 그것만 화로 한번 쳐보자. 한번 해봐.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.
돌아요. 그래서. 아, 이제.
근데 꼭 움직이지 않아도 돼.
아, 그래요?
여기 한번 줘봐. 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해도 박자 맞네. 하나 둘 하나 둘 셋
아.
하나 둘. 이거를 하나 둘 뛰는 거랑 빼는 거랑 박자를 맞출 수 있으면 뛰면 좋은데, 만약에 너가 얘는 뺐는데 얘는 가고 있어. 그러면 그게 박자가 안 맞지. 그럼 미들에 오는 건 오히려 못 칠 수도 있는 거야. 예를 들어 저기 쫓아가는 거야 뛰어야겠지만 여기 오는 거는 이렇게 치는 것도 방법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이런 느낌.
음.
이해돼?
네.
하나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.
일로 갔다.
이렇게. 어때? 약간 좀 박자가 맞는 것 같아?
네.
그래서 <laughs> 이게 꼬이진 않지.
<laughs> 네. 아, 네.
이게 딱딱딱딱딱 해서 치는 거고, 이제 박자가 맞았는데 공이 안 들어가. 그거는 이제 이 연습을 더 하면 되는데, 박자가 안 맞아서 안 들어가는 공이 더 많잖아.
네. 네.
그런 거는 요거를 한번 생각해서 한번 해봐.
네.
그래도 민볼은 쉽지.
네.
왜냐면 민볼은 둘 때 안 움직여도 칠 수 있다.
맞아요, 맞아요.
커트볼은 둘 때 안 움직이면 높낮이가 있으니까.
그래서 더 잔발, 뭐라, 많이 움직여요.
이게 있어야 되는 거고, 민볼 같은 경우는 어차피 나오니까 사실 못 잡으면 이렇게라도 잡아도 어떻게든 치는데, 커트볼 기준으로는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도 민볼은 치고, 커트볼은 이렇게나 뭐 이렇게나 이게 한 번 더 들어가요.
음, 이게 더 들어가요.
그래서 커트볼 후덕하면은 사람들이 빨리 힘들어하는데, 막 한 번 칠 때 세 번씩 움직여야 되니까 좀 힘든 건데, 그걸 해야 아마 낮은 공이 좀 쳐질 거야.